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은혜와 사랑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생명의 말씀, 이 심령 골수를 찔러 쪼개는 말씀을 듣게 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불의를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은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갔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된다고 하신 주님 아버지, 어리석은 자 중에서 우리를 불러내셔서 주님의 백성 삼으시고 예배와 찬양과 경배를 드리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너무 감사해서 우리가 드려지는 모든 예물, 마음, 생각, 온몸 전체 아버지 금도 아버지 것이요 은도 아버지 것이요 천지 만물이 다 주님의 것이라 하였습니다. 드려지는 모든 것들이 주님이 기억하시는 과부의 두 렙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축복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